아이, 아이, 아이.
아이.
고속도로.
<laughs> 편집하면서 사운드를 들으면 갑자기 고속도로. <laughs> 엄청 웃겨.
그래?
아니 뭔가 이렇게 이 차 소리랑 뭔가 싹 하고 감성 브이로그처럼 하려다가 뒤에서 갑자기 고속도로.
응.
<laughs>
오늘의 준비물 메가리카노. 아!
메가루카나요?
산에 가고 있어요.
산에, 네, 무슨 산이죠?
파주 감악산.
감악산 출렁다리 만나러 갑니다.
아. 고구마를 좀 먹고 싶은데 고구마 먹방 해볼까? 저 이거 먹어보려고요.
네.
일단 껍질 까고 다시 킬게요. 안녕. 고구마 먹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laughs> 찍는 중이에요. <laughs> 갑자기 조금 먹었습니다.
<laughs> 조금 거의 다 먹었는데.
<laughs> 아, 이거 요새 맛있대, 자기야.
손을 치나네?
매운맛이 있잖아.
그거 먹어봐.
얼마야? 좀 비싼데?
2+1이야 지금.
응.
그거랑 핫바 하나 먹을까?
핫바? 아, 어.
여기 있다. 뜨거운 물.
드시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먹고 가려고요. 네네. 밖에서 먹을게요.
내가 해설 좀 바꿀게.
아, 나 거미랑 인사했어.
야, 거미줄 떼줄게, 자기야.
거미가 있어.
응, 내가 여기 떼줄게.
큰 거미가 있는데?
괜찮아. 어.
음, 음, 음. 아, 좀 매워, 오빠.
그래?
응. 오빠한텐 괜찮을 듯? 오, 근데 좀 칼칼? 그런 느낌? 어때?
맛있는데?
나도. 음. 패션 센스 보세요. 너무 귀엽죠?
가자.
그때 이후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나이키 가방, 나이키 티, 나이키 바지, 블랙 바지, 조던 팔토시, 조던 팔토시. Go go.
폴렉트. 노루가 있어요. 노루가. <laughs>
저기 노루 있어요. 노루가 지나가요. <laughs> 노루가 있어요. <laughs>
오, 출렁출렁해, 오빠.
아, 그러네.
응.
와, 되게 튼튼하게 출렁거리네.
어. 어머, 세상에, 진짜 출렁거린다.
오, 무서워.
오, 오, 약간 무섭다, 오빠. 오빠, 나 앞만 보고 갈 거야. 어,
무서워.
조금 무서웠네? 조금.
귀여워. 솔직히 무서웠어? 나는 좀 무서웠어.
나도 조금 무서웠어. 좌우로 흔들려서.
아니, 가운데 쪽에서는 조금 무서워서 옆을 못 보겠더라고. 처음엔 괜찮았는데.
아, 나 고소공포증이 좀 있어갖고.
나도. 이제 다 힘들어요. 여기 사태산이랑 비슷해, 자기야.
요즘 술 처먹었더니 살이 쪘더니 힘들어요.
자기야, 나도 약간 힘들어.
날씨도 더워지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기도 사패산처럼 그게 있다, 자기야.
어, 그지?
절이 있다. 딱 요쯤에 다 절이 있나 봐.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또 너무 힘들면 안 되니까.
뭔가
고산지대 어디까지 지을 수 있는 그게 있나? 산을 해치지 않는 입구에서?
그런가? 와, 뭔가 멋진 사람들이 지키고 계시네. 밤에 보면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누나, 안녕. 이쁘네.
마스크에서 입냄새나. 빌빌 돌아가기 싫어. 출렁출렁. 내 뱃살도 출렁출렁해. 출렁출렁. 이렇게 신발끈이 풀린 줄도 모르고 열심히 오다 보면 이렇게 멋진 입냄새나.
자기야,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안녕. 인사해야겠다?
네, 해줬어.
해줬어?
응. 아이스케이크 사줄게. 여기 있어. 뭐 사줄까? 같이 갈까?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니, 뭐 막걸리 먹어도 되고.
막걸리 마실 거야? 뭐 먹을까?
얼음 막걸리 2,000원인가 그래.
얼음 막걸리?
응.
얼음 막걸리야? 막걸리가? 막걸리 한 잔. 나도 막걸리 먹지 뭐.
네, 막걸리 시원합니다, 지금.
예.
품절이라고요?
시원하다고.
아, 시원하다.
시원해요, 시원해요.
<laughs>
<laughs> 깜짝이야.
막걸리 한 잔 드려요?
네, 저기도 먹지.
나 먹어야지.
네, 막걸리 두 잔 주세요.
두 잔이요?
예.
4,000원 보낼게요.
아, 예.
4만 원 보낼 뻔했어.
코피 떨어지게 마셔야겠네. 4만 원 보내면.
네, 고맙습니다.
전했어요.
아, 예. 4만 원이요?
아니요. 4만 원 없어요.
4만 원 보낼 뻔했다고요?
네, 근데
아, 그럼 계속 오시면 되지. <laughs> 채워야지, 4만 원이면. <laughs> 뭐, 걱정할 게 없죠. 계속 오시면 되지.
아, 맛있겠다.
어떻게 마셔야 돼? 저희 가서 마셔도 돼?
마셔야지 그냥. 응. 응.
내가 가져갈게, 오빠.
응.
아주 코가 삐뚤어지게 마셔보자.
조심 조심.
안 주세요. 부메랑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하면 짠해도. 하나, 둘, 셋. 다시 할게요.
어.
하나, 둘, 셋. 최고. 저 멸치랑 이런 거 좀 먹어도 되는 거야?
어, 먹어도 되지 자기야.
진짜?
응.
좀 <laughs> 가져올게. 나 저 멸치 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응, 좀 가자. 어, 좀 갖고 와.
아, 저것도 사야 되는 줄 알고 갔다 올게요. <laughs> 신냐, 신냐.
갖고 왔어?
나도 이게 컵 2개 써도 되는데.
더 두 개 써도 된대?
어. 내가 줄게, 오빠.
응. 여기 내려놓고 먹어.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마스크 잠깐 벗어봐.
응. 또 물이랑 또 다르지, 자기야.
이거는 뭐 유산균이잖아.
응, 자. 나도 찍어줄래?
두 번째는 오빠가 리필해.
리필까지 해서 먹을 거야?
<laughs> 아, 왜 맛있잖아.
그거만 먹어, 자기야. 소세지 먹어.
아니, 고추장이 맛있어.
응?
사진 찍을게요. 저, 옆으로 가야지. 감악산이 안 보여. 감악산을 몸으로 표현해줄래? 감아귀? 감아귀? 같이, 아, 죄송한, 같이 오자고요.
응. 감악산 보여주다. 감악산.
안녕. 인생샷을 찍어주는 남자친구. 여러 가지 구도로 찍는 남자친구. 높긴 높네, 자기야.
와.
우리 자기 여기 앉아있어봐. 너무 예쁘겠다. 너무 예쁘다. 너무
찍어줄게, 자기들. 앉아봐. 어.